수도 있어.
여기 떨어지는데?
일단 주파수.
<laughs> 여기 십자가 진 사람 누구예요? <laughs> 아니 라인 형, 라인 형.
폴터가이스트 아니면 지금 네오인데?
어?
그 십자가 떨궈야지 장염 되는 거야. <laughs>
알아.
<laughs> 방에다 냈더라고요.
일단 들고 다니고 있어.
<laughs>
방에서 냅두라고.
아유, 한번
쓰레기야.
이거 지니면 좋겠다.
썼다면서요. 이제 다시 가서 설치해야지.
응. 아, 그거 두 번까지 막아준대.
어, 두 번까지 막아줘.
어, 두 번까지만.
아, 그럼 가서.
어, 10인데 지금?
어?
10인데 10이네? 10이네?
어, 지금 집이다. 뭐야? 생기냐?
이거 지니면 좋겠어.
유령 나오냐?
<laughs>
나오냐, 유령?
안 나오네.
안 나오네.
내려갔어. 십자가 맞았나 봐. 나오자마자.
그럼 십자가 사라져 있을걸?
어, 십자가 사라진 거야 그러면?
어? 사라진 것 같은데? 맵으로 보면?
안 보네? 안 보이네.
가죠? 가보죠.
뭐야?
십자가 쳐맞고 이렇게 뚝 떨어진 건가?
그런 거 같은데?
근데 얘 공격성이 왜 안 떨어지냐? 우리 아무도 없는데? 어?
뭐 떨어졌어 저거.
어?
어?
뭐야, 물건 하나 떨어졌어. 물건 하나 떨어졌어.
폴더가이스트야, 그러면?
폴터가이스트인가 그러면? 어?
오른쪽 떨어졌어. 어.
불도 켰어.
불환? 불 키? 어? 불 깜빡이야!
어? 잠깐만 이거 공격하는데?
그러네.
10단계인데?
어, 그러네. 10단계네, 지금.
안 가서 숨어.
왜 공격하냐?
폴더같이네. 폴더같이.
얘 왜 저래? 미쳤어?
<laughs>
불을 왜 켜, 근데? <laughs> 지금 뭐임?
그니까.
지금 화났다고 알리네.
이거 이 시스템 보지 말라는 거야?
지금 화났네, 얘 이 새끼 이거.
지금 쳐다보지 말라라는 건가?
부끄럽대.
쳐다보지 말라는 거 같은데?
부끄럽대.
Night vision 꺼봐요.
<laughs>
어, 지금 0 됐다. 0 됐을 때 갈까?
어, 불 껐어 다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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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까 센서 옮길렸는데?
어?
아, 센서가 아까 파란불 들어왔었어. 어, 다시 또 불 켰다.
아, 내가 한 거야, 내가 한 거야, 이거. 키보드 누르면은, 나이트 비전이야.
이건 나이트 비전이야. 예.
아,
아, 저희 나이트 비전 보고 착각했네, 불 켜는 거.
아. 저 문 닫히는데?
어, 문 닫히는데?
문 닫히는데? 보지 말라는데?
문 닫힌다고?
잠깐만.
문 닫혔다고요? 오, 진짜네?
이거 문 닫혀.
어, 뭐 봐.
저런 거 문 닫히는
폴터가이스트.
하지 말자.
거 저거 빨리 빨리 찍으면 돈 줘요?
어, 5단계 아니야, 저거 EMP? 저거.
아니, 그거 동영상으로 찍으면 소용없어.
어, 그런데요? 그러네요.
아, 소용없어?
EMP 5단계인 것 같은데? 저거 아까 봤을 때?
가서 봐야 돼.
가서 봐야 돼. 가자.
갑시다.
야, 사진 어차피 찍어야 돼. 마주쳐야 돼, 우리. <laughs>
아, 나 사진기 가져가.
와줘, 이거 진정제 먹어. 와줘, 지금 너무 낮다.
진정제?
어, 진정제 먹어.
어.
아니, 55는 괜찮아. 55는 괜찮아.
아, 그래?
응.
응, 그 저거
가자, 일단.
가서 다음 불 꺼야 될 것 같은데?
조금 떨어져야지 귀신이 나오니까.
아니, 선생님 왜 카메라 버려요?
어, 아, 맞다. 이거 휠 돌리면
카메라 버렸는데요?
조금 떨어져야지 귀신이 나오니까.
버려지지, 참.
어, 맞아. 이거 먹으면 안 돼, 진정제.
어.
얘들아, 다 같이 가자.
갔다 와.
어, 와줘 왜 안 가?
어?
<laughs>
나, 나 물주야.
야,
나 이거 죽으면 <laughs> 물건 다 없어져.
아, 물도 심심한데.
여기였었나?
여기다, 여기다.
<laughs>
여기도 하나 번 여기다가도 하나
이거
십자가 설치해라.
설치할까요?
불도 꺼줘, 불.
여기 앞에다 십자가 설치해.
잠깐만. 여기도 하나.
아, 십자가 없어졌네. 어? 아니다, 여기 있는데?
불 꺼줘, 불 꺼줘, 불 꺼줘.
하나, 아직 한 번 있네.
응.
불 꺼줘, 불.
십자가 남아있음?
불 내가 껐어.
나이스.
이제 여기서 기다리면 되는 거야?
박, 음.
기다리자, 우리. 사진 찍게.
문 닫아요? 문 열어놓으나?
십자가가 막아주지 않을까? 그럼 여기다 이렇게 했으면 되나, 내가?
그 십자가 없어진 곳에 나오지 않을까?
Alright?
유령이 나오면?
그러니까 이렇게 오지 않을까?
Alright?
음.
카메라 있는 사람?
불러!
카메라?
Right?
불러.
나 카메라 대기 중이야, 지금.
오케이.
Fuck you.
불러! 화이트! Fuck you!
Fuck you.
뭔가,
Fuck you!
Motherfucker.
뭔가 그거 같다. 이거 그 뭐지?
Motherfucker.
Fuck you! Fuck you!
어.
어! 어!
왜 자꾸 그래요?
Motherfucker.
4단계, 4단계.
Motherfuck you.
하지 마.
Motherfucking.
Fuck you!
아,
Fuck
You say fuck you.
이 양반.
you!
와줘. 괜찮니? 우리 지금?
이 거기 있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봐봐.
Yeah, fuck you.
나왔어.
입김 안 나와.
안 나와?
나왔다고? 입김 안 나오는데?
네, 방금 여기 앞에서 나왔던 것 같은데?
Yeah, fuck you.
아닌가?
어, 사라졌는데?
어? 아닌가 저거?
뭐?
아, 미안. 미안, 미안해.
어, 5단계다!
Yeah, fuck you.
5단계!
5단계야? EMP?
어, 5단계야.
Yeah, fuck you.
그럼 다 짜는 거 아니야? 오브랑 측정기랑 EMP랑?
지금 귀신 사진 찍으려고 이러는
어, 그러게.
Yeah, fuck you.
거잖아.
아, 사진 찍어야 돼, 우리. Fuck you!
진인데?
Motherfucker.
귀신 사진 어떻게 찍어요?
야, 진이면 겁나 빠른 개 아니냐?
Yeah, motherfucker.
어, 진이면 엄청 빠르게 모든 거잖아.
귀신 사진 찍는 건 문제가 안 돼요.
Yeah, motherfucker.
그 귀신 올 때 타이밍 맞춰서 찍으면 돼가지고.
안 죽어요?
죽어.
죽을 수도 있죠.
어,
죽을 수도 있긴 해.
Yeah,
잠만.
이거.
아까 10이었다가 내려갔거든?
motherfucker.
어.
십자가 안 밟았는데?
진이라서 겁나 빨라잉. <laughs>
여기 있어. 진짜 있어.
지 앞에다 서 냅둔 거 봐.
진짜 있어.
<laughs>
<laughs>
지 앞에다 선 거 봐.
Yeah, motherfucker.
야, 이게 데려가야지.
쓰레기야.
Yeah, motherfucker.
이거 불러야 될 것 같아.
Fuck you.
계속.
Yeah, fuck you.
Fuck you.
Hey, Michelle White. Hey.
Yeah, fuck you.
Hello.
Hello, Michelle White.
Yeah, fuck you.
Hello.
Fuck you. Fuck that.
Give us a sign.
Hello.
저 목소리로 fuck you fuck you 하면은 나 같아도 뛰어오겠다.
<laughs>
Give us a sign.
You.
그러니까 기본서 사인 왜 외치는 거야?
이렇게 말하랬어.
미셸 화이트?
아, 반응해달라고, 반응해달라고.
Where are you?
Can you hear me?
이런 거 해도 대답해준댔어.
Where are you from?
응.
대박.
그
별 부른 거야.
I'm fine, thank you.
How old are you 이런 것도 해주고.
I'm fine, thank you.
How old are you?
And you?
나도 hi, hi.
아니, 왜 안 와?
목소리 죽었노?
아, 안 오네.
잠깐 10이었다가 다시 내려갔는데?
10이었다가 다시 내려갔다.
아, 이 새끼 뭐 하는 거야?
여기 사라졌어. 아니구나.
응?
지금 할 거야?
아니네.
Hello? 미셸 화이트?
빡빡이야.
이거 막판 끝난다는데. 네, 끝나고 나서 하자.
Hello. Hello.
자두님 하실래요?
미셸 화이트?
Hello.
네?
이거 끝나고 합시다.
미셸 화이트?
끌려서 왔습니다.
Fuck you.
좋아요.
Hello.
그건 저도 이거 데바데 끝내고 빨리 갈게요.
미셸 화이트?
이게야.
대박이 하는 중이었어, 이 와중에.
아, 사진 찍고 싶다고.
아,
아,
이거 혼자 있어야 되나?
오케이.
아니야, 진은 아니야. 진 아니야.
진 아니라고?
어, 진은 그거 혼자 있으면 아니야. 그 자신 영역에 빠르게 침입하는 사람께 빠른 속도에서 극동에서 목격한다는데,
5단계 나오지 않았어?
진밖에 없는데?
5단계, 5단계, 5단계.
응, 그니까, 진밖에 없잖아. 진밖에 없는데, 진이, 그 뭐라 하지?
아, 혼자 있어도 상관이 없다고?
어, 상관이 없어.
그만 가자, 이제.
기다려. 아, 이거 사진 찍어야지.
그만 가자고, 이제.
돈 받아야지.
뭐, 한쪽 안 나오는 거 어떡해.
솔직히 데바데는 공포 게임이 아니라서.
이거 계속 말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마이크?
계속, 계속, 계속 어그로 끌어야 될 것 같은데?
어, 어그로 끌어야 돼, 이거.
빨리 네가 잘하잖아. 해봐.
<laughs>
미셸, fuck you, man.
이거 다 한순간에 말 안 해가지고 확 낮아졌거든, 강도로.
희생자가 멀어질수록 더 빠르게 접근한다는 게.
어, 10, 10, 10, 10, 10, 10, 10,
온다.
어!
10.
어, 왔다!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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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왔어? 사진 찍었어?
아니.
미셸, fuck you, man.
어, 온다, 온다! 온다!
사진 찍어, 사진 찍어, 사진 찍어.
온다 온다.
미셸, fuck you.
온다, 온다, 온다!
사진 찍어, 사진 찍어.
나한테 온다, 나한테, 나한테 온다, 나한테 온다.
이거 진짜 사진 찍어 찍으면 이거 돈 준다?
어.
너한테 온다고?
미셸, 쓰레기, man.
사진 찍었어?
미셸, 화이트, fuck you.
아니, 지금 뚜벅뚜벅 소리 졸라 오거든?
아, 진짜?
Fuck you, man.
옆에 온 거 같은데?
왼쪽에서 온다.
미셸, fuck you.
왼쪽에서 온다.
왜 이 방에 안 들어오냐?
그러게요.
여기 아까 문 옆에 있었어, 문 옆에.
문 옆에 있었다고?
문 옆에? 근데 왜 안 들어와?
문 옆에 있어서. 왜 안 들어오는데?
근데 왜 안 들어와?
미셸, fuck you, man.
피키?
Fuck you! Fuck you!
끝났다.
응,
여기 있었는데, 여기
와조님?
끝났어.
있었는데?
아, 끝났어? 아.
2.
어?
끝났다고?
반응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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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응했어.
뭐라고?
어?
2 했어, 2. 2 했어, 2 했다고, 2.
오!
반응했어, 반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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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어!
내 앞에 왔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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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찍어요! 저기 저기 저기!
왔어?
아예 방 안에 방 안에 방 안에!
사진 찍어.
저기 왼쪽 왼쪽 왼쪽! 저기 저기 저기!
찍었어!
그림자
나한테 온다, 나한테 온다.
찍었어? 사진?
찍었어! 나가! 나가!
어, 이런 사진 찍었어.
나가, 도망가.
이런 사진 찍었어.
아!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그건 그거 아니야.
Fuck you, man.
그냥 이름표
도망가. 아, 근데, 어, 아니야, 이거 강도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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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도사.
어, 문 닫는데? 나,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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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
강도사, 강도사. <laughs>
<laughs> 씨부레.
Fuck you, man.
Y 눌러봐. Y 눌러. 아, J 눌러봐.
아, 사진 찍어, 찍었어, 찍었어.
아, 일단 가. 들어가고, 들어가고.
찍혔어?
사진 두 개, 사진 두 개, 사진 두 개야.
어.
찍혔어? 봐봐 봐봐 봐봅시다.
어,
오케이,
저기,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찍었어, 찍었어.
그러니까 요 안에 저 검은색 그림자 저기 유령이었잖아요.
나한테 꺽 이랬다고. 어, 어. 꺽 했다고, 꺽.
<laughs> 안에서 나왔네, 안에서.
가만히 서 있어.
어, 안에서 나왔네, 갑자기.
우리
그러니까
아, 안에서 있다가
예?
여기저기서 랜덤으로 나와.
진. 아, 이게 문으로 들어온 애가 아니었네.
그 진이지?
문 닫는다.
아, 근데 아까 전에 문 옆에 있었는데?
고스트 오브랑 주파수 측정기랑 EMP 5단계.
그러니까 그냥 안으로
어, 진.
이거 십자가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쑥 들어와 있더라.
진.
어, 안에서 그냥 나왔어.
아니 나
안에서 나왔어?
안에서 그냥 검은색 그림자가 툭 하고 나왔어.
그러면
어, 막 꺽 하더니 그냥 나왔어.
아니면 그 십자가 때문에 못 들어와가지고 거기서 리스폰 된 거 아니야?
아, 개무섭네. 아, 오늘은 안 죽었다.
진 맞네.
와, 오늘은 안 죽었다.
어우, 재밌네, 근데.
아무도 안 죽었어.
아깝다.
이제 끝이죠?
아, 끝.
그죠?
저희 끝이죠?
안녕.
아, 편하네. 아이.
불편.
재밌었다.
<laughs>
마이크 키셔야 돼요.